자, 드디어 고1 모의고사 풀이 40번 마지막 지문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장문독해 41번에서 45번은 개별적으로 댓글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교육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0번 힘을 내볼까요? 졸립네요. The common blackberry. Common blackberry는 이거는 어떤 식물의 이름이죠. 주어입니다. 이 글의 소재죠. Has an amazing ability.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To move manganese. 그냥 줄여서 MN이라고 선생님이 원소 기호로 적었어요. From one layer of soil to another, to another 다음에는 여기도 to another layer of soil이 생략이 되어 있겠죠. 이게 반복되어 있으니까 맞죠? One another from A to B, 그죠? 한 토양층에서 또 다른 토양층으로 another layer of soil 로 망간을 옮기는 어마무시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뭐를 사용하냐면 여기에 using its roots, 뿌리를 사용하여. 요거는 분사구문이죠. This may seem like, 이것은 뭐와 같아 보일 수도 있다 라고 합니다. seem 다음에는 원래 형용사 적어야 되죠. seem 다음에는 형용사를 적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like 명사를 적어도 look like 명사 들어갔죠. 그래서 like 명사 자체가 형용사구가 됩니다. 뭐뭐와 같은. 그래서 seem like 쓰고 명사를 적어야 돼요. A funny talent. 아주 우스꽝스러운 재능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누가? For a plant. 어떤 식물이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고요. 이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talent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래서 식물이 가질 만한 재미있는 그냥 우스꽝스러운 그런 재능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식물이 가지기에는 뭔가 무슨 망간을 들어올려? 왜 망간을 올려? 그죠? 한 층에서 왜 다른 층으로 옮겨? But it all becomes clear. 하지만 그거 모든 건 명확해집니다. 역시나 become이라는 동사도 뒤에 형용사를 보어로 취하고 있죠. 그래서 clearly 쓰면 안 되고 becomes clear. 명확해집니다. 그 모든 게. 뭐 했을 때? When you realize. 네가 깨달을 때는 the effect. 효과를. 원래는 has an effect on 해가지고 선생님이 뭐뭐에 영향을 끼치다 해가지고 지금 이번 모의고사에서만 벌써 네 번 나왔어요. 그죠? 이 effect가 선행사가 되고요. 여기 있는 effect가 앞으로 뿅 선행사로 가서 그것이 근처에 있는 식물에게 끼치는 영향을 네가 깨달으면 명확해집니다. 아, 그 이유는 이제 밝혀진다는 얘기죠. Manganese can be very harmful. 망간은 중금속이야. 나중에 나오지만 매우 해로울 수 있습니다. To plants, 식물들에게는. Especially 특히나 at high concentration. Concentrate가 집중하다잖아. 그래서 concentration 이란 건 집중이라는 뜻도 있지만 집중이 돼가지고 진해져. 걸쭉해져. 그래서 농도라는 뜻이죠. 그래서 높은 농도에서는 특히나 더 해롭다라는 거죠. Common blackberry는 is unaffected. 자, affect 영향 끼치다 해서 have an effect on 하고 같습니다. 근데 affect는 동사고요. effect는 영향 효과 명사죠. Unaffected니까 앞에 선생님이 접두사 붙으면 맞는 말. 그래서 unaffected 영향받지 않은 채로 또는 영향받지 않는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무엇에 의해서? By damaging effects. 해를 끼치는 효과. 이 damaging은 동명사 아니고요. 해를 끼치는 효과입니다. 이 금속에 manganese를 가리키죠. 그리고 이거를 공통적으로 삼고 있고요. 여기에 첫 번째 동사 is, 그 다음에 has라는 두 번째 동사가 나오는데요. 이 has는 현재 완료네요. 진화해 왔습니다. 진화시켜 왔습니다. To different ways. 두 가지 방식으로 진화를 해왔네요. Of using manganese. 망간을 사용하는 두 가지 방법. 어느 쪽으로? 그렇죠? To its advantage. 그것의 이점인 쪽으로. 즉 유리한 방향으로. 지한테 유리하도록. 자, first. 처음에 그것은 redistributes, distribute, 분포하다, 배포하다, 나누어 주다라는 뜻인데 re, 재분배를 해줍니다. 망간을. 여기 또 나옵니다. 뭐가 나와요? From A to B가 나오죠. 그죠? 아주 더 깊은 토양층에서 어디로? 얕은, 그러니까 위쪽에 upper죠. Soil layers. 자, 그러면 토양이 이랬으면 식물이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그죠? 토양이 이랬으면 밑에 쪽에서 있던 망간을 끌어올려 가지고 위쪽으로, 얄팍한 쪽으로 요 지표면 쪽으로 지금 올린다는 얘기네요. 망간을. Using its roots, 뿌리를 사용하여. 아까 나왔죠? As a small pipe. 조그만 관으로서. 관으로 그냥 쭉쭉 빨아들이는 거죠. 그죠? 모세관 현상인가? Second, 두 번째로는요. 그것은 absorbs, 흡수를 합니다. 쭉쭉, 쭉쭉 빨아들여요. 뭐를? 망간을. As it grows, 그것이 점점 자라면서. 자, common blackberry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때 it이라는 거. 그죠? 그리고 concentrating, 그리하여 농도를 진하게 만듭니다. 그 금속을 in its leaves, 잎 쪽에. 아니, 잎에다가 뭐를? 망간을 막 축적시킨대. 빨아들여서. 그죠? 이거 무슨 구문? 분사구문이죠. 농도를 진하게 하면서. When the leaves drop and decay. 자, 나뭇잎이 떨어지고 decay, 썩어버려요. 부패를 할 때 their concentrated manganese deposits 까지가 아마 주어네요. 이렇게. 그래서 그들의 농도가 진하게 된, 다량 함유된, 함축된 그런 망간 퇴적물이 further poison, 조금 더 독성화시킵니다. 중독시킵니다. poison은 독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동사로 쓰였죠. 앞에 주어가 복수 deposit이니까 deposits. 여기는 poison 뒤에 s를 붙이면 안 되죠. The soil around the plant. 그 식물 주변의 토양에 독성화시킵니다. 네, 주변에 이게 떨어지면서 뭐 하게 되는, 뭐 망간이 위에도 쌓이게 되는 거죠. 이 두 가지 방법이네요. 첫 번째, 두 번째 방법. For plants that are not immune. 자, immune, 면역이 있는 이란 뜻이죠. 면역을. To the toxic effects of manganese. 망간의 독극성 있는 그 영향력에 대해서 면역력이 없는 식물들에게 있어서는, 그러니까 주변 식물들은 망간에 약해요. 얘는 망간이 강하니까 지가 빨아먹기도 하는 거죠. This very bad news. 이것은 매우 나쁜 소식이다. This가 뜻하는 건 토양층의 주변에 망간들이 막 모이는 거죠. Essentially, 본질적으로 the common blackberry는 eliminates, removes, gets rid of 뭐 하는 거야? 제거를 하는 거죠. 없애버리는 거야. Competition, 경쟁이라는 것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죠. 지 혼자 살아남습니다. 왜? 지는 거기에 대한 면역력이 있는가 봐요. By poisoning, 중독시킴으로써 해가지고 by ing 나왔네요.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그것의 이웃들을 중독시킴으로써 뭐로? Heavy metals, 뭐죠? 아까 나왔던 망간이죠. 그죠? 중금속. 자, 이것은 common blackberry라는 종이 망간을 이용해서 그 주변을 독극성 있게 만드는 거죠. 중금속에 오염되게 해서 다른 식물들과의 경쟁 자체를 처음부터 없애버립니다. 망간을 이용한 경쟁자들의 제거가 common blackberry의 기술인 거죠, 지금.
여러분들 여기까지 40번까지 공부, 본문 분석. 제일 중요한 건 선생님은 본문 분석이라고 생각해요. 본문 분석. 그리고 그 단어가 여기서 왜 나왔는지, 그리고 여기는 어떤 단어로 바꿔줄 수 있는지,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주부와 술부도 끊어 읽는 것도 연습하고요. 그렇게 쌓인 다음에 학원을 안 다니는 친구는 인터넷에 조금만 두드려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의 샘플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학원을 다니는 학생들은 본문에 충실히 하고 확인용으로 변형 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좋겠죠. 우리 변형 문제나 예상 문제는 학원에서 선생님들이 충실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각 학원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변형 문제가 그대로 나온다는 보장은 없죠. 그리고 변형 문제를 한 지문에 10개, 20개를 푼다고 해서 여러분들 그거가 학교에서 문제로 나왔을 때 맞춘다는 보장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왜 이게 이렇게 쓰였는지를 지문을 철저하게 분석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변형 문제는 단지 확인용일 뿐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6월 모의고사 때 만나요. 안녕.